안녕하십니까. 김호기 주식투자입니다. 오늘은 코웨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기업의 개요를 한번 볼까요? 종업원 수가 사천구백구십삼 명이고 상장일이 이천일 년도에 상장을 했네요. 구기업명은 웅진코웨이라고 굉장히 유명하죠. 뭐 렌털 사업, 뭐 정수기에서 냉탈 뭐 해서 정수기가 제품명의 한 삼십일 퍼센트, 시장 점유율을 한번 볼까요? 정수기가 삼십칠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어요. 우리나라의 기업에서 뭐 정수기 하면 굉장히 많이 지금 뛰어들고 있는데 그 중에서 코웨이가 지금 삼십칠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. 거의 뭐 사십 퍼센트를 육박하고 있다는 것은 거의 독점 기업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. 이런 기업은 뭐 거의 넘버원이라고 볼 수가 있죠. 뭐 비데 사업도 뭐 이십팔 퍼센트를 시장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고, 공기청정기가 요즘 굉장히 많이 집집마다 공기청정기가 있지만은 그래도 어디 기업체에 가도 공기청정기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. 뭐 은행을 가도 있고 이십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이 정도로 봤을 때도 코웨이는 역시 브랜드 기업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. 굉장히 뭐 훌륭한 기업이라고 볼 수가 있죠. 알앤디 투자 현황을 보면 이천십구 년도에 백만 원, 천만 원, 억, 십억, 백억, 삼백칠십억 정도 매출액 비중 일 점 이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네요. 역시 뭐 정수기 하면은 코웨이죠. 재무제표를 한번 볼까요? 매출액이 이천십칠 년도에 이조 오천억, 이천십팔 년도에는 이조 칠천억, 이천십구 년도에는 삼조 원을 돌파했어요. 그리고 이천이십 년도 삼월, 유월 이 분기죠. 이 분기에는 일조 오천억이죠. 곱하기 이 하면 올해도 역시 삼조 원을 돌파했습니다. 벌써 영업이익이 사천칠백억, 오천억, 그 다음에 사천오백억인데 이천십구 년도에 사천오백억 정도 되면 영, 매출액이 삼조 원에 십 퍼센트가 넘는 거죠. 뭐 굉장히 뭐 십오 퍼센트 정도의 영업이익을 냈다. 이 기업은 굉장히 양호한 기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훌륭한 기업이죠. 이 분기 역시 벌써 영업이익이 삼천억이에요. 그러면 곱하기 이 하면 육천억 정도의 영업이익을 낼 수가 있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. 뭐 매출액이 삼조 원인데 영업이익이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. 대단합니다. 뭐 그리고 당기순이익이 삼천억, 삼천사백억, 삼천삼백억입니다. 그리고 이천이십 년도 이 분기에는 벌써 당기순이익이 이천이백억 정도 된다. 곱하기 이 하면 사천사백억 정도 됩니다. 두말하면 어떻게 된다? 예, 잔소리죠.
그리고 기초연금 및 현금성 자산 육백억, 천백억, 육백구십사억 정도가 있네요. 재무 비율을 한번 볼까요? 부채 비율이 이천십육 년도에는 육십육 퍼센트, 이천십칠 년도에는 백십구, 그 다음에 이천십팔 년도에는 백십팔, 그 다음에 이천십구 년도에는 부채 비율이 백육십오예요. 부채 비율이 조금 계속 올라가고 있죠. 이거는 기업이 계속 투자를 하고 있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. 투자 지표를 한번 볼까요? 예, 기업의 역시 이 멀티 팩터를 보면 기업의 투자가 쭉 나오고 있죠. 이런 거는. 그다음에 배당성이 지금 쭉 나오고 있고, 그리고 보통주 한 주당 보면 이천십육 년도에는 삼천이백 원, 삼천이백 원, 삼천육백 원 주다가 이천십구 년도에는 지금 이천사백 원을 주고 있어요. 기업에 계속 투자를 하고 있는 그런 이브이 에비타가 십이, 십일, 칠, 십. 예, 그래도 뭐 양호한 이런, 그럼 굉장히 양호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컨센서스를 좀 볼까요? 컨센서스를 보면 적정 주가 구만 삼천육백이십오 원이 있네요. 그리고 뭐 삼성증권에서 이천이십 년도 팔월 이십육일 날 수요일이죠. 십만 원을 잡았네요. 적정 주가가. 예, 굉장히 뭐 훌륭하십니다. 그리고 뭐 매수, 뭐 홀딩 등등 나오고 있어요. 목표 주가는 구만 오천 원, 구만, 아, 팔만 팔천 원을 찍었네요. 유안타 증권에서. 그리고 뭐 전일 종가 보면 뭐 팔만 삼천 원이라고 볼 수가 있죠. 대부분 이 팔만 삼천 원대에서 목표 주가를 구만 원대 이상 구만 오천 원을 잡았네요. 뭐 여기에 보면 뭐 좋은 얘기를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. 읽어보시면 뭐 다 살이 되고 피가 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. 공시제외 주주에서 오십구 점 팔팔 퍼센트를 갖고 있네요. 여기에 보면은 뭐 최대 주주 뭐 이십오 점 공팔 퍼센트 넷마블이죠. 이 회사가 코웨이를 인수했죠. 굉장히 뭐 훌륭한 회사죠. 그리고 오 퍼센트 이상 국민연금공단이 팔 점 이팔 퍼센트네요. 블랙록이 뭐 파운드 뭐 등등해서 조금 간을 보고 있다고 볼 수가 있는데, 보면은 그래도 한, 한 오 퍼센트 정도 지금 있어요. 음, 블랙록이 역시 우리나라에 돈이 되는 회사는 다 조금씩 지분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뭐 마진율을 보면은 코웨이가 크게 마진율은 없어요. 그만큼 뭐 정석대로 사업을 하고 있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. 피이알 한번 볼까요? 십이 넘어가면 안 좋은데 십일까지는 그래도 양호한데 지금 십팔이 나왔죠. 주가가 조금 올라갔네요. 월봉 차트를 보면 피비알을 한번 볼까요? 일이 넘어가면 안 좋은데 그래도 오가 나왔네요. 주가 많이 상승했다는 거죠. 배당 수익률을 한번 복습을 한번 해볼까요? 이 점 팔구 퍼센트 조금 빠졌죠. 배당이. 그래도 이 퍼센트면은 괜찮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금감원 공시를 한번 볼까요? 이천이십 년도 유월 달이면은 뭐 이 분기인데 주주의 칸한 사항을 한번 볼까요? 뭐 넷마블 등등 해서 예, 역시 이천이십 년도 유월 삼십일 기준에서 넷마블이 지금 이십오 퍼센트 갖고 있고 국민연금공단이 팔 점 이팔 퍼센트를 가지고 있는데 크게 변동사항이 없어요. 국민연금공단이. 소액 주주가 구천사백십일 명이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. 아주 굉장히 훌륭하신 분들이, 이런 분들은 구천사백십일 분은 성경지명이 있는 분들이에요. 그 다음에 계열회사에 보면 넷마블이 상장돼 있고 코웨이가 상장돼 있고 구기업 모형은 웅진 코웨이였다. 비상장 회사가 스물세 개 정도 있어요. 이 중에서 분명히 올해 아니면 내년에 상장할 회사가 반드시 있다고 저는 판단 드릴 수가 있습니다. 뭐 회사의 개요나 뭐 사업의 내용을 보면 쭉 한번 읽어보시면 뭐 렌탈 사업, 뭐 정수기 사업에서는 뭐 굉장히 뭐 많은 일들을 마-, 예, 하고 있죠. 월봉 차트를 보면 지금 뭐 꾸준히 한번 올라가다가 십일만 삼천오백 원을 찍고 오르락 오르락 내려가다가 뭐 조금 빠졌죠. 그리고 뭐 주봉 차트를 보면 툭 하면 십만 원을 찍어요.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이천이십 년도 팔월 달에도 구만 삼천삼백 원을 찍었죠. 그리고 코로나 때문에 뭐 이, 삼월 이십삼일 날 사만 칠천이백 원을 한번 찍었네요. 그리고 뭐 일봉 차트 역시 보면 한 달, 두 달, 석, 널, 다섯, 오 개월 동안 지금 사만 칠천이백 원을 찍고 지금 구만 삼천삼백 원을 찍고 지금 약간 조정을 받는 분위기예요. 외국인도 보면은 지금 오십구 퍼센트인데 주, 크게 지분 한 육십 퍼센트인데 크게 변동성을 주지 않고 있어요. 뭐 크게 육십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재무 차트를 한번 볼까요? 뭐 보면 조금 조금씩 다 올라가고 있죠. 역시 조금 배당이 조금 많이 빠졌네요. 배당이 좀 빠졌는데 그래도 뭐 크게 현재가 창 보면 뭐 신용이 영 점 영사 퍼센트고 시가총액이 육조 천억 정도네요. 그다음에 주식수가 천만, 십만, 백만, 천만, 칠천만 주 정도 되고 외국인이 육십 퍼센트 정도 가지고 있죠. 그러면 팔만 이천 원인데 뭐 거래 대금을 볼까요? 백만 원, 천만 원, 억, 십억, 백억, 백이십억 정도 되네요. 뭐 거의 뭐 큰 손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죠. 매수 비율을 보면 코웨이가 지금 매수 비율이 사십팔 퍼센트 정도 차지하고 있죠. 누군가는 사고 팔고 하는 게 뭐 큰 의미 없이 지금 가고 있죠. 백이십억 정도의 어, 매출액이 삼조 원이다. 영업이익이 굉장히 많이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차트상 보면은 이 주봉 차트를 한번 볼까요? 아, 월봉 차트를 보면 이 회사는, 이 코웨이 회사는 시, 신용 A, 담보 A, 증거금 이십 퍼센트인데 앞으로 이 주가가 상승하는 게 얼마 정도 갈 수 있냐? 약 한 십이만 원을 돌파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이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뭐 보면 시가총액 이 코스피에 지금 사십삼 위인데 지금 육조 원인데 거의 뭐 십조를 돌파할 가능성도 굉장히 높아요. 왜냐면 이 공매도가 한 육 개월 정도 연기가 됐었죠. 아, 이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지금 조정을 살짝 받고 있지만 그래도 목표는 거의 한 십만 원을 지금 향해서 달려가고 있다. 십만 원을 돌파하면 주구장창 갈 가능성은 예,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어디까지? 십이만 원까지 갈 수가 있습니다. 이런 종목은 단점은 배당을 그렇게 많이 주고 있지 않다. 그리고 뭐 피이알 뭐 역시 조금 올라가고 있다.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너무 과도하게 뺐죠. 하지만 이 코웨이 때문에 지금 정수기가 지금 집집마다 계속 있죠. 계속 이 정수기가 있음으로써 이 앞으로 정수기를 이 렌탈 사업이 더 커질 가능성이 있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코로나의 이 관련 종목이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, 그래서 주가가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죠. 거의 뭐 오만 원대에서 뭐 거의 뭐, 뭐 급등을 해서 뭐 오십 퍼센트, 거의 백 퍼센트 상승을 했다고 볼 수가 있어요. 하지만 이 종목은 십만 원을 돌파할 가능성이 아주 높은 종목이에요. 시가총액 한 구조 원까지도 갈 수 있는 종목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. 코웨이 뭐 정수기 부분에서는 우리나라에서 뭐 최고라고 볼 수가 있는데, 역시 뭐 매출액이 삼조 원인데 영업이익이 십오 퍼센트를 돌파하고 있는 이런 종목입니다. 이 종목이 오늘은 코웨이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좋아요, 구독 팍팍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